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달려라 카토 카토입니다. 나 어저께까지 비가 오고 추웠는데, 네, 오늘부터 이제 날씨가 좀 풀렸죠. 서울은 지금 날씨가 꽤 온도가 높은 것 같더라고요. 하지만 영종도는 아직 조금 날씨가 더 올라가려면 다음 주쯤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시즌 온 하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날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즌 온 기념, 오늘은 저기 무의도에 한번 좀 다녀오려고 합니다. 사실 뭐 무의도, 을왕리 그 해수욕장 있잖아요. 뭐 이런 곳들 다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은 멋진 곳이죠. 관광도 많이 하시고. 근데 사실 영종도에 사는 분들한테 너무 좀 지겨운 장소예요. 특히 영종도의 라이더들이 배를 안 타면 밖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을왕리 쪽으로 많이 가세요. 진짜 많이 가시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끼리는 막 또왕리 이렇게 부르는 곳인데, 그래도 라이딩하기에 길은 되게 좋으니까 을왕리까지도 안 가고 저는 무의도만 갔다 오려고 해요. 무의도에 그 소무의도 앞쪽에 그쪽에 가서 잠깐 경치도 좀 구경하고, 예, 그렇게 올 생각입니다. 근데 날씨가 5도네, 5도. 예, 5도밖에 안 되네. 최고 온도가 오늘 한 7도, 8도까지 올라간다고 들었는데 거기까지도 안 갈 것 같고 한 5, 6도에서 끝날 것 같아요. 그래도 영상이니까 <laughs> 시즌 온 하기에는 뭐 <laughs> 나쁘진 않죠. <laughs> 오늘부터 시작해서 온도가 쭉쭉쭉 올라갈 것 같은데, 또 어떤 이야기들을 만들어 나가게 될지 기대감도 있고요. 그리고 또 25년은 또 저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목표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룰 수 있을지, 네, 그런 것도 좀 걱정스럽기도 합니다. 네. 기왕이면 시즌온인데 좀 날씨가 좋았으면은 더 즐거웠을 텐데, 좀 비도 조금, 아주 조금씩 비가 좀 오네요. 그래서 도로가 그렇게 뭐 마른 도로가 아니에요. 시원하게 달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어우, 또 아직 바람이 차긴 차요. 그래서 목에 들어오는 바람이 칼 같네. 아이고. 오랜만에 타니까 기분이가 좋네요. 기분이가. <laughs> 좀 심상치가 않은데? 아무래도 영종도가 이 바닷가잖아요. 섬이잖아요. 그러니까 날씨 변화가 좀 변화무쌍한 그런 게 있는데, 좀 어둡네.
야, 이게 지금 오랜만에 타니까 뭔가 좀 기어 변속 타이밍이 자꾸 <laughs> 기어 변속 올리는 거는 올리는데 내리는 게 자꾸 한 타이밍 늦게 하네요. 아, 불안하게. 제가 저번에 그 사고를 두 번이나 좀 치면서 이게 또 갈비뼈가 아작이 났지 않습니까? 양쪽이? <laughs> 그래서 겨울 내내 운동을 못했어요. 먹고 운동 못하고 살만 찌고 그런 상황이었는데, 오늘 딱 헬멧을 딱 꼈는데, 야, 헬멧이 엄청, 어우, 얼굴을 쪼이네. <laughs> 얼굴이 살이 많이 쪄가지고 얼굴을 확 쪼여버리네요. <laughs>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<laughs> 경찰차를 보면 왜 이렇게 쫄지? <laughs> 특히 바이크 타면은 조금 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아무 잘못 없거든요, 저 지금. 뭐 그렇게 뭐 과속을 하고 있지도 않고. 네. <laughs> 경찰차가 지나가니까 순간 몸이 막 움츠려들어. <laughs> 야, 아, 너무 좋다. 아, 너무 좋다. 오우, 바람이 부니까 바이크가 밀려나가요. 오우, 아, 이 바다 바람. 다음 주면 진짜 탈만 할 것 같아요. 이제 이 자켓에 내피도 뜯어내고, 그리고 <laughs> 겨울 동안에 모아온 다른 라이딩 기어들도 한번 착용해보는, 네, 다음 주면은 충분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좋네 진짜. 좋다. 사실 이거 타고 아니면 뭐 슈퍼커브 타고 일본을 한번 가볼 생각이었는데, 그게 되게 불확실해진 것 같아요. 너무 바빠. 오늘은 조금 한가한데 지난 며칠 동안 와, 진짜 바빴어요. 막 밤새 일하고 막. 근데 어렸을 때는 조금 야근을 해도 그게 몸에 크게 무리가 안 갔는데, 밤을 새도 별로 무리가 안 갔는데, 40 중반이 되니까 진짜 몸이 너무 힘들어요. 참, 밤을 못 새겠어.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밤을 못 새겠더라고요. 야근을 못 하겠어, 그러니까. 그래서 그 다음날 너무 좀 힘들어요.
어쨌든 그렇게 힘들어가면서 갑자기 일 쳐내느냐고 조금 바빴어요. 이게 이렇게 바쁘면은 일본을 어떻게 가? 일본을 가려면 최소 막 며칠씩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오토바이 타고는 못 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. 또 와이프한테 얘기했더니 그냥 아들이랑 비행기 타고 한 3박 4일 갔다 오라고 그런 얘기를 하네요. 그래서 아마 일본은 이제 그렇게 가게 될 것 같고, 지금 같으면 못 가죠 뭐. 돈 벌어야지. <laughs> 아무리 버킷리스트도 좋지만 돈 벌어야죠. 무의도 거의 다 와가네요. 역시 을왕리보다 좀 빠르긴 해. 무의도가 예전에는 이제 배를 타고 가야 되는 곳이었잖아요. 배를 타고 가야 되는 곳이었는데 다리가 생기면서 얼마든지 차를 타고도 갈 수 있게 됐죠. 옛날에 배 타고 갈 때는 그 뭐랄까 좀 그 회사에서 한 번씩 야유회 가잖아요. 그때 많이 갔었는데 다리가 이렇게 연결이 되니까 오히려 더 안 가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회사 야유회 문화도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옛날에는 이제 뭐 체육대회도 하고 뭐 이것저것 했잖아요. 근데 요새는 그냥 뭐 영화 보고 끝내고 밥 먹고 끝내고 이 정도밖에 안 하니까, 야, 회사 떠나온 지도 벌써 1년이 됐어요, 저는. <laughs> 그러니까 작년 2월인가? 그때 이제 휴직을 하고 4월 30일 날 퇴직할 때까지 휴직 기간이 조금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따지면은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. 야, 시간 진짜 빠르다. 1년 동안 진짜 후회도 좀 하죠, 당연히. 그냥 그 안온한 직장 생활 있잖아요. 거기다 또 공무원은 뭐 크게 잘못하지 않는 이상 잘리지도 않으니까 그냥 정년까지 편안하게 다닐 수도 있는 건데, 그런 거 또 안 누리고 그냥 40대 중반에 이렇게 튀어나와 버리니까 좀 후회가 안 된다면은 그 좀 이상하잖아요. 좀 후회도 되고 여러 가지 고민들도 많이 했던 1년인데 어찌저찌 좀 잘 살아낸 것 같습니다. 1년 동안. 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정년 따지면은 저는 정년이 65세로 늘어날 거라고 보거든요. 지금 인구 구조가 밑이 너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무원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기업들도 정년이 한 65세로 늘어날 거라고 내가 보고 있는데, 그렇게 따지면은 앞으로 몇 년이야? 거의 한 20년? 20년 정도. 예, 20년 정도. 20년 정도를 이제 벌어야 되긴 되는데, 그런 거 생각하면은 좀 막막하기도 하죠. 20년을 뭘 해먹고 살지? <laughs> 뭘 해먹고 살지? <laughs> 괜히 나왔나? 어? 따뜻하게 월급이나 받아먹고 살 거 괜히 나왔나? 그러니까 그게 그 고민의 이유였죠. 그런데 또 1년 딱 지내보니까 또 사라지더라고요. 또 다. 가끔 뭐 일도 훅 들어와가지고 그걸로 또 돈도 벌고 그렇게 사라지더라고요. 너무 걱정했던 곳은 아닌가? <laughs> 이런 생각도 좀 들고. 그리고 그만두지 않았으면은 아마 이 바이크도 안 탔을 건데, 네, 그런 거 따지면은 잘 그만뒀다 이 생각도 들어요.
아, 멋있죠? 멋있습니다. 네, 이쪽도 멋있고. 날씨가 좀 더 좋았으면은 훨씬 낫을 텐데 날씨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이 무의대교 맞나? 하여튼 이 다리 위에서 보는 이 바다 풍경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 맛에 바이크 타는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이 맛에 바이크 타는 것 같습니다. 주말에 오면은 여기가 엄청 밀려요. 여기 들어가는데 아까 그쪽 영종도에서 이쪽 넘어오는 이 길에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한 1시간 걸릴걸요? 진짜 오래 걸려요. 진짜. 정말. 그렇게 그 관광객들이 많은데 평일은 뭐 뻥 뚫렸죠. 평일은. 평일은 괜찮습니다. 이 많은 분들이 여기서 낚시를 하세요. 여기서 낚시들을 많이 하시는데 잡히는 거는 이제 망둥어? 짱? 뭐죠 그거? 망둥어? 그게 좀 많이 잡히죠. 망둥어. 망둥어가 많이 잡힙니다. 그리고 저 안쪽에 보면 낙지도 좀 있고요. 근데 낙지는 잡는 분들이 잡아야지, 예, 저희는 뭐 어떻게 잡는지 모르니까. 여기가 제가 처음으로 사고 난데 <laughs> 저 편의점 앞에서 <laughs> 아우 진짜 그때 생각하면 정말 여기입니다. 여기서 사고 났어요. 야 진짜 넘어진 다음에 야 이 아스팔트가 이렇게 단단하구나. <laughs> 슈퍼커브 타고 한번 사고 나고 그때 남의 차 타고 한번 사고 나고 두 번을 냈잖아요. 슈퍼커브 탈 때는 꽉 넘어졌다기보다는 미끄러졌어요. 미끄러지면서 미끄러졌으니까 뭐 어깨도 안 부러지고 다리도 안 부러지고 그렇게 됐던 거죠. 좀 속도가 있었어도 미끄러졌기 때문에 이렇게 뭐 생각보다 크게 다치진 않았던 거죠. 물론 이제 갈비뼈가 부서져 가지고 폐를 긁어서 기흉이 왔지만 그 정도야 뭐. 예. 달리다가 넘어진 거 치고는 그렇게 많이 다치진 않은 거죠. 여기서 넘어졌을 때는 진짜 세게 넘어졌어요. 세게. 속도는 진짜 없었어요. 속도는 거의 없는 상태에서 갔다가 남의 차를 들이박은 거니까. 근데 이제 그 충격으로 내가 아스팔트에 처박혔거든요. 근데 그 아스팔트에 처박혔을 때 아 진짜 되게, 되게 아팠어요. <laughs> 보호대에 다 차고 있었는데도 아팠고 갈비뼈도 부러졌고 그랬던 또 기억이 나네요. <laughs> 근데 다들 그러시더라고요. 오히려 그렇게 아무것도 모를 때 사고 나가지고 이제 앞으로 조심히 타게 될 거다. 차라리 낫다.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고 막 내지르다가 진짜 크게 다치고 아니면 뭐 저 세상 가고 뭐 이러는 것보다는 지금 그냥 그 정도 다치고 그 정도 돈 해먹고 <laughs> 그러는 게 오히려 낫다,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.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얼마나 아픈지 알았잖아요. <laughs> 그렇게 넘어지면은 진짜 몸이 얼마나 아픈지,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. 아직도 제가 이 가슴 이게 아픈 거 있잖아요. 가슴 아픈 거. 그러니까 저 안쪽에 이 폐를 한번 긁혔다 그랬잖아요. 그게 아직도 안 난 것 같아요. 지금도 아파요. 지금도. 지금 한 3달 정도가 지났는데도 가끔씩 가슴이 좀 아픕니다. 그런 거 보면은 차라리 이게 낫다. 앞으로 좀 조심조심 운전을 하면서 오래 사고 없이 타는 게 훨씬 낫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도 해봐요. 올해는 이제 라이딩 스쿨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라이딩 스쿨도 가서 라이딩 하는 스킬 같은 것도 좀 배우고, 그래서 좀 더 안전한 라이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. 올해는 이 장거리 투어를 어디로 가볼까요? 우리나라 투어도 좀 가봐야 되는데 어디로 가볼까요? 저번에 속초 갔다 왔고, 광주를 한번 갔다 와야 할 것 같고, 목포나 한번 갔다 와볼까? 여러분들은 저 추천할 만한 여행지가 좀 있으신가요? 그거 좀 알려주시면은 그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. 여기 소무의도 들어가는 길은 조금 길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포장 자체도 좀 좋지 않고, 그리고 또 모래가 많아요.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. 모래가 큰 차들도 많고. 야, 제가 이 차를 22,300에 가져왔거든요. 근데 야금야금 타서 벌써 1,500을 넘게 탔네. 23,870이네요. 많이 탔다. <laughs> 참 많이 탔다. 어딜 그렇게 돌아다녔지? 장거리는 속초밖에 안 갔다 왔는데. 여기는 항상 보면은 멋도 있는데 다운힐이라 무서워. <laughs> 여기 지금 오토바이 타고는 한 두 번째 오는 거, 세 번째 오는 거다. 세 번째. 세 번째 오는데 다운힐이라 너무 무서워. 근데 이런 다운힐에서 커브까지 들어가면은 진짜 사고 나기 딱 좋죠. <laughs> 그런 일이 없도록, 속도를 줄이고. 와, 저 뭐지? 배야, 배. 나 공사하는 줄 알았잖아. 배였어. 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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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공사하나? 여기는 길이 왜 이래? 길이 좀, 비가 왔나? 길이 많이 젖어 있네요. 씨, 무서워.
아이고. 아, 저 소무의도를 건너가 볼까 했는데 그거는 좀 너무 혼자 가기에는 조금 길도 잘 모르겠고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즌 온이라고 좀 날씨도 별로 안 좋은데 그냥 한번 타고 나왔어요. 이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봄이 시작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번 시즌에는 좀 다양한 여행을 다니면서 영상으로 좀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달려라 카토 카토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없는 혼자만의 여행이지만 그 끝에 있어 무언가를 기대하며 시작하는 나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.